안녕하세요. 쪽집게최보살입니다. 늦바람이 무섭다. 우리가 초년에 부모 밑에서 있을 적에는 공부해야 되고 부모님 또 도와드려야 되고 농사를 하시면 농사를 지으시면 농사일을 거들어야 되고 학교를 다녀야 되고 공부를 해야 돼서 또 바쁘고 오빠고 음? 형님이니까 동생들을 건사해야 되기 때문에 늘 장남 장녀들은 바쁩니다. 그런데 이제 우리가 어른이 되고 성인이 돼서 결혼을 해서 음, 내가 이제 사랑 타령을 하다 보면 어느새 내가 초년 중년으로 넘어가 있는 때가 많습니다. 중년에는 또 우리가 보면 자손들을 내 현재 내 자손들을 학생들 또 가르치고 공부시키고 신경 써야 하기 때문에 바쁘고 나도 먹고 살아야 하기 때문에 바쁘고 또 내가 이것저것 신경 써야 할 게 많아서 바쁜데 이 꼭 나이 먹어가지고 젊었을 때 부지런히 쇠가 빠지게 일한 사람들이 늦게 바람이 나는 경우가 많습니다. 늦게 바람이 나면 눈에 보이는 게 없대요. 그래서 가리는 게 없답니다. 그래서 또 너무 일에만 매달려 살았기 때문에 세상을 잘 모른다는 거지 일귀신이 됐기 때문에 세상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에 늦바람이 무섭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어떤 사람이요 결혼을 해서 이제 이거는 실제 있었던 일인데 어, 회사 일이 바쁜 남편 어, 또 어, 집사람은 집에서 살림을 했답니다. 마누라는. 그래서 회사 일이 늘 바쁘고 여전히 바쁜 남편. 그래서 처음에는 돈을 많이 벌으니까 참 좋았대요. 또 이 전업주부였던 분이 또 이제 집에서 살림을 잘 했습니다. 잘 했는데 이분이 음, 남편이 늘 출장 가고 바깥으로 움직이는 시간이 많고 사업이 잘 되다 보니까 남편이 늦가, 늦게 늦게 귀가하는 경우가 많아지고 또 이렇게 혼자 있는 시간이 많다 보니 또 이제 무료한 시간을 달래기 위해서 본인이 어떤 취미 생활을 어, 했더라면 좀 괜찮았을 건데 이 사람이 이 여성분이 어떻게 하다가 음, 컴퓨터를 만지게 됐나 봐요. 거기에서 그 호기심으로 채팅이라는 그 온라인상으로 채팅을 시작을 했나 봐요. 근데 이 여성분이 그 어떤 남성을 만났는데 또래 남자를 만난 거예요. 근데 이 남성이 엄청 적극적이어서 이분이 아니야 아니야 하면서도 자기 시간이 많다 보니까 또 온라인상에서 또 이 신세계를 접하게 되는 그런 기회가 온 것입니다. 그래서 늦바람이 무섭다는 속담처럼 즐기다가 이분이 끊임없이 채팅을 하다가 상대 남자가 이제 그 막 구애를 해 오니까 진짜 바깥으로 나가서 그분을 만나게 된 계기입니다. 그분을 만나서 시간을 가지고 차를 마시고 어 이렇게 대화를 하면서 이렇게 아 이런 세상도 있구나, 이런 남자도 있구나 하고 이분이 많이 이제 신세계를 접했는데, 이 사람하고 너무 짧은 시간에 가까워지다 보니 몸도 섞게 되었다는 얘기입니다. 근데 이제 이분이 몸을 섞어서 좀 이렇게 몇 개월을 가다가 어, 중요한 거는 지금부터예요. 이 여성분이 어, 이제 사업하는 그분한테 굉장히 매력을 느낀 거예요. 또 내 남편도 사업하는데 잘 돼. 이분도 사업하면 하는데 늘 바빠. 근데 내 남편은 늘 바빠서 바깥으로 돌면서 나를 잘 돌보지를 못해. 너무 바쁘니까. 근데 이분은 내 개인 사업을 하면서 만나는 상대가 나를 늘 챙겨요. 그러니까 극과 극이잖아요. 내 남편은 나를 못 챙겼는데 이분은 나를 너무 잘 챙겨주고 또 선물 공세도 많이 하고 좋은 곳에 많이 데리고 가니까 콧바람도 쐬고 또 좋은 음식 못 먹어봤던 어, 음식 먹으면서 즐거운 시간을 많이 가졌나 봅니다. 그러다가 이분이 진짜 발목 잡히는 일이 생겼는데 뭐냐면 이 상대에 그 만났던 남자께서 어, 돈을 요구를 했나 봐요. 내가 사업을 하는데 어, 조금 돈이 급하니까 음, 나 또 돈 좀 빌려줘라. 그래서 얼마만큼의 돈을 빌려줬답니다. 그랬는데 이분이 일주일만 쓰고 주겠다 했는데 이분이 일주일이 다 안 가서 오 일 만에 이자까지 합쳐서 돈을 준 거예요. 그러니까 서로 어, 어느 정도 신뢰가 쌓여 있었지, 어느 정도 응? 둘이 대화가 통해 있었죠. 또 시간이 조금 지났죠. 이러다 보니까 정이 또 들은 상태인데 믿음과 신뢰가 이 사람 입장에서는, 여성 입장에서는 더 쌓아졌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. 왜? 일주일 있다 준다는 돈을 오 일 만에 줬고 이자를 줬기 때문에 아, 짭짤하죠. 아무 소득 없는 이 여성분한테는. 그래서 돈을 이제 줬고 잘 받았는데 그 후로 이 사람이 엄청 선물 공세를 또 더 많이 한 거예요. 메이커 선물 공세를. 그래서 메이커를 그, 굳이 그렇게 따지는 분이 아니었고 이분은 평상시 아끼는 게 돈이다 생각했던 분인데 막상 내가 여자 대접을 이 사람한테 어? 왕비 대접을 받다 보니까 음, 이 사람이 아, 나도 여자구나 하고 느꼈다는 거예요. 그렇지, 아참 나도 여자였구나, 나도 여자였었지 하고 본인을 다시 한번 돌아보는 그런 계기가 있었대요. 그랬는데 이분이 또 그렇게 지내다가 이 남자하고 이제 또 만나서 일정 기간이 지나서 일 년 정도 됐는데 이분이 또 돈이 큰 돈이 필요하다고, 응? 음, 이렇게 돈을 빌려 주라 하니까 이분이 그동안 첫 번째 돈에서 이자까지 받았죠. 중간중간 짬짬이 빌려줬는데 이분이 계속 갚으니까 이번에는 큰 돈을 주게 된 거예요. 애인 사이니까. 그랬는데 이 남자가 돈을 받고 나서 종적을 감춘 거예요. 그래서 전화를 해도 안 받고 문자를 해도 쌩까고. 그러니까 이분이 이제 그분을 찾아 나섰는데 그분이 아예 종적을 감춘 그런 사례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을 남편에게 상의할 수도 없고 어, 우리 에, 유튜브를 통해서 이제 저를 통해서 이렇게 찾아온 분인데, 이럴 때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제가 돈을 받을 수가 없고 이 사람이 나타나지를 않습니다 했는데 이분이 돈을 받을 수 있는 길이 뭐냐 이렇게 상담을 받았습니다. 그런데 돈은 이미 날개가 돼서 날라갔다. 날개가 달려서 날라갔으니 포기하라, 이렇게 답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저는 그 이 여성분 어 이렇게 상담을 하고 그 후에 나중에 이게 연락이 와서 얘기가 들었는데, 이 남자가 어 또 이렇게 어떻게 누구를 통해서 이렇게 알게 됐는데 그 남자가 사실은 신용 상태가 엉망인 남자였고요. 또 이놈 갖다가 저 돈 갖다가 이렇게 메꾸던 남자였던 거예요. 그래서 눈에 콩코풀이 어, 끼었다는 말 있잖아요. 그런 것처럼 이 여자분이 집에서 이렇게 살림을 하던 사람이 순간 실수로 이렇게 큰 어, 파경에 오고 또 본인이 음, 전전긍긍하고 또 돈으로 손해수 비치는 일이, 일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어, 모든 거는 늦바람이 참 무섭다. 그래서 저는 어, 평상시에 하고 싶은 말은, 우리가 집에서 살림하는 엄마들 있잖아요. 취미생활이라도 있었으면 좋겠고요.
취미생활 안 하신 분들은 시간 알바라도 이렇게 다녔으면 좋겠고, 내 주관적인 개념이 확실히 있으면 좋겠다. 모든 통장 관리를 여자에게 다 맡긴다는 거 어, 좋지만은 않더라. 이런 경우를 볼 때 큰 돈을 갖다가 여성분이 어, 남, 남편 모르게 줘서 이런 일이 큰 사태가 벌어지고, 나중에는 이 돈이 추궁을 하게 되잖아요. 남편이 사업하는 분이니까 추궁을 하다 보니까 그 일이 벌어진 거예요. 얘기를 또 안 할 수가 없잖아요. 이러이러 사기를 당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서 결국에는 이혼 당하게 된 사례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다 큰 성인인데 어른스럽지 못한 행동, 늦바람이 나서 이렇게 큰 손해수가 비친 여성분을 봤고요. 쪽집게 최보살은요, 어, 돈이 많았던 여자, 또 그 상대는 여자의 돈에 어, 어, 이렇게 꽂힌 남자, 아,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우리가요, 너무 욕심내지 않았으면 좋겠고요. 세상살이가 그렇게 마음대로 안 되니까 욕심이 화를 불렀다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그 조금 받은 욕심, 그 이자 때문에 이분이 큰 돈을 줬기 때문에 그 일이 더 벌어진 거고, 또 이 큰 돈을 어 그렇게 성금 줘서 본인이 망신에 이혼까지 당했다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나이만 먹었지 철딱성이 없는 어른이고, 누구에게 의지하지 말아야 되는데 누구한테 의지해서 이 일이 벌어졌다. 덩치만 큰 어린이다. 어, 그래서 저는 그렇게 예, 말씀드리고요. 어른스러운 각오가 필요하다. 그리고 늦바람이 무섭다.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, 평상시 어, 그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어떤 취미생활, 서예도 좋고요. 음악을 듣는 것도 좋고요. 어떤 자기만의 어, 나만의 음, 어, 믿음, 나만의 생활이 있어야겠다. 저는 그렇게 그분을 통해서 어, 그걸 느꼈고요. 또 늦바람이 어, 엄청 무섭다. 또 한 번 더 눈의 콩깍지가 무섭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이 늦바람 난 여성분은 삼재였고요. 또 이분이 아홉 수에 걸린 여자분이었습니다. 그래서 삼재와 아홉 세, 아홉 수가 같이 겹쳐서 악재가 발생된 그 늦바람 여인이었습니다. 그래서 쪽집게 최보살은요, 삼재나 아홉 수에 걸린 어, 이런 엄마들, 특별히 바깥에 이렇게 생활을 하실 적에 남 모르는 남성들 무조건 만나는 거 조심하시라고 한 번 더 콕콕 집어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